저는 오늘도 술. 괜찮다니까 지금 얼굴? 응.
배고파.
아, 그걸 몰라. 내가 사와니까. 여기 끝나고 와서 진짜 배고프겠다. 형 뭐 하고 왔어?
공부.
공부.
나 페이크 놀래.
응?
페이크 놀래. 진주?
하고 있는 거야?
이거 우리는 찍고 있어. 이걸로. 가질 사람.
안 가지.
나! 나도 괜찮아.
나!
둘이 가진대.
우리 둘이 갖자.
나도 갈래.
아, 가위바위보해서 두 명만 가져.
그럼 네 장. 그래.
아, 외국, 야, 외국 사람 나 줘.
네 장에 두 장에.
두 장.
두 장해.
두 장에. 형은 이런 거 모으지도 않으면서 뭘.
나 모아.
한 명씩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자.
오케이.
고기 냄새 나.
아니, 그냥 있자.
아니야, 요즘 그렇게 하던데.
있자. 머리 안 나와서 좀 미안해.
괜찮아.
별장각도 세 번. <gasps> 뭐야 이렇게 좁아?
어머!
이거 생각하고 있었어.
야, 미친 거 아니야?
잠깐만. 안 되겠다 이거. 나 이렇게 좁은 건 처음 봐.
너무.
누구랑 갔냐?
나랑 미미랑.
미미 생일.
누구랑 갔어? 질투나게.
아, 3시, 4시 였잖아, 4시.
갈래?
어?
누구랑 갔냐고.
미미랑 희정이랑.
우리 어디 우리 대박포차 가죠?
어, 네.
대박 포차가 어디야?
대박포차로 고고 고고.
어머, 너 이렇게
그러니까 야하다니까.
아니 이거 소개팅남 입을 갈 때 입는 거 아니라고 했지 그거.
그니까.
아, 이거 안 입으려고.
안 돼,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야해서.
너무 야해.
지금 이상하게 아까 자꾸 내 앞에 저거 이거 앉아있어.
어디? 어? 어디? 소개팅, 소개팅. 안 돼. 화장실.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이거?
뭐 소개팅 할 때 이렇게 입으면?
어.
응.
왜 입어?
언니가 고민했거든. 아, 아니야, 아니야.
안 될 것 같아.
첫날은 조금.
너무 저렴해 보여.
에이, 누나가 저렴하지 않은데.
첫날에. 아니 그러니까 첫날에 입기에는.
너무 어필하는 것 같아?
어, 너무 어필하는 것 같아.
약간 싸움 이럴 때 이제.
너 지금 나한테 완전 어필된 거 알지?
야, 절대 입지 마, 절대 입지 마.
야, 앞치마 하나 줘.
언니, 자꾸 갈아입어.
어, 야, 하나만 벗어주라.
야, 너 성공이야 나한테.
앞치마 하나만 줘.
아가리로.
월화수요 목요일 아침까지 하다가 어제 치팅 데이 했고.
광고 맞아? 이지랄.
아가리 닥쳐라잉.
나 이번
발그레하게 할걸래. 뭐야?
둘 다라니까.
좀 귀여워 보였는데?
내 말이.
이 밝은 데서 보니까 여기 막 핑크한 거 있지?
야, 너도 장난 아니야.
<laughs> 야, 니도야.
아, 야.
야, 이거 야, 불 거야.
아,
<laughs>
들어왔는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조명이야.
들어와.
김민정 들어올 때 개 놀래겠다.
야, 한번 있어봐.
한번 해볼게.
아, 존나 웃겨.
간다. 안 내면 거 갈랍세비요.
그렇게 유럽 여행 그렇게 가지.
저도 런던이 로마 아웃이에요.
Oh my god. 닭볶음탕 어머니.
아, 제가 끓여드릴게요.
나 굉장히 많이 먹었어.
맞아, 맞아.
나
술이 한 번 이미 깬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오늘 좀 잘 먹는 것 같아.
까불어? 꼬마 아가씨.
오늘 진짜.
까불고 있어. 썸네일 하나 둘. 하나 둘.
막걸리 잔 들고 하자.
아, 좋아. 그래.
그딴 식으로 나한테 얘기하냐고 얘기하다가 참았잖아.
하나 둘. 응? 짠.
짠.
우리 늙지 말자.
그 옛날에 그 싸가지 없는 년?
남자였어.
나 원래 존댓말 썼잖아.
귀엽다 우리.
맞아.
그래가지고
원래 반말 쓰다가 존댓말 하라고 하루에 존댓말
언제까지 얘기할 거야?
나한테 존댓말 하라고?
쓰는 거잖아.
초등학교 때 존댓말 썼다, 아 반말 쓰다가 고등학교 때 존댓말 쓰라 해서 저기 바다를 놀러 갔는데
어디 갔는데?
가족 여행하고 있는데.
전화가 온 거야. 그래서 어, 주빈이 형 전화 왔네? 내가 중학교 3학년 때. 근데 형이 나 챙겨주려고 전화가 왔구나.
아, 들어갈 때.
어, 형, 어, 왜? 이러니까 어, 동찬 너 우리 학교 들어온다며? 그래서 어, 형 나 들어가. 그러니까 동찬 그럼 앞으로 형한테 이제 존댓말 써야 돼.
이거 언제 들어도 웃겨.
아니 무슨 고등학교인데?
신성고인데 댄스버즈 특기생들이 있었어.
아.
동찬 너 앞으로 들어오면 존댓말 써야 돼. 그래서 내가 어? 어? 왜? 그러니까 내가 선배니까 너 존댓말 써야 돼. 그래서 내가 어, 네, 네.
네.
<laughs> 혼자 차에서 하고 끊고 가서 주민이가 뭐라 해서 엄마 앞으로 나보고 존댓말 쓰라는데?
어, 맞아.
<laughs> 그러니까 야, 그 쌍놈 전화하라 그러라고. 존댓말 쓰지 말라고. 절대 쓰지 말라고. 엄마랑 나랑 복도에 가고 있는데 주민이 형이 뒤돌아서 그래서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김현수 씨가 이제 야, 너네 동창은 내가 존댓말하고 그랬는데 어, 제가 언제?
그냥 도망가 버렸어.
어?
야, 이거 몰라.
아, 어.
나 그래서 또 스베니다.
아, 나 이것도 들었어.
초등학교 때부터 이 형은 웃겼어. 유별났어. 형 진짜
창문 좀 열어줘. 해줘야 돼.
내가 지금까지 한 얘기 중에 아, 이 얘기는 그만했으면 좋겠는 거 뭐야?
이제 다 얘기해줘. 사람들 이미 다 알아.
나 근데 자꾸 동찬아 잡지 얘기는 좀 그만해줘. 유행하는 거 잘 모르시나 봐요.
아, 여기 너무 옛날 그거 같아. 나 비켜봐.
나 찍어주겠어?
아, 비켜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신서원 생일 축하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사진, 사진, 사진.
들어 누나.
한 번 더 들어.
혹시 여기 사줄 수 있어?
아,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요즘 감성이야 이게.
개멋져.
<laughs> 형 계산하지 마. 진짜로.
진짜 절대 못해.
어.
너 키가 너무 안 맞는 거 아니야?
잘가. 뭐?
여기 짧아져 있는 거야. 후, 탭을 이거 준비. 혹시 무거워?
무겁진 않아.
그럼 5kg 잡아. 여기서 후, 천천히 더 당겨봐야 돼. 꼭 세워서 이렇게 받쳐놔. 후, 그렇지. 떼골 붙이고 받쳐놓고 더 당겨봐. 그러면은 다시 4개로 살 좀만 더.
짠, 제가 한 다이어트 샐러드. 2, 3개월 안에 내가 영어가 는다고? 약간 2, 3개월 안에?
늘어요.
늘긴 하겠지. 근데 1년 동안 해도 안 늘겠지?
이렇게 공부 안 하면 안 늘지.
저 공부 열심히 해요.
무슨 소리예요? 필기 하나도 안 해오셨잖아요.
이거는 전에 거여서 뭘 알아듣는 게 없어서 하는 거고.
근데 브이로그로 혼나도 돼?
이거 소리 안 낼 거예요.
아,
그쵸?
저는 지금 일요일인데 지금 재환이네랑 황영영네 리허설 봐주러 가고 있는데 사실 어제 술을 <laughs> 새벽까지 마셨거든요. 너무 피곤해. 주상 크게 없으나 조금 위험한 거야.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한 4시간 잤나? 뭐야?
고기 진짜 좋다.
여기 양촌리 자체 고기가 좋은 것 같아. 다.
누나, 표정 왜 그래?